삼십일 번 다음 사차 함수의 그래프를 그려라 라고 했는데, 자, 얘는 여기 앞에 있는 이 네 개의 식을 보고 우리가 뭘 떠올려야 되냐면 x 플러스 일의 네 제곱의 전개식을 떠올려야 돼. 요거 이항정리로부터 사 씨 제로, 사 씨 일의 x, 사 씨 이의 x제곱, 사 씨 삼의 x 세제곱, 사 씨 사의 x의 네 제곱 전개해주면 사 씨 영이 일 더하기 얘가 사 엑스, 사 씨 이가 계산해주면 육 엑스 제곱, 사 엑스의 세제곱, 그 다음에 일 엑스의 네 제곱. 그래서 얘를 인수분해하면 얘가 되는 거야. 반대로. 이해됐어? 그래서 얘 삼을 일 더하기 이로 쪼갠 다음에 일까지 싹 해가지고 얘를 x 플러스 일의 네 제곱 더하기 이로 변형을 해서 그래프를 그려야 된다라는 거지. 이해됐니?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일에서 네 제곱이니까 접하고, 그지? 그러면서 그때 접한 이 값이 y는 이다 이 말이지. 그래서 이렇게 그려주면 돼. 사 차 짝수 쳤으니까. 됐어? 이게 끝이야. 꺼졌어? 내 거 소리였는데?
아니요.
누구 거야? 누구야 빨리 범인. 내 거야, 내 거야?
아니요.
응? 저거 꺼지는 소리인데 카메라? 누구야 빨리 범인 자수해라.